자코바바드 상공의 공기는 단순히 아른거리는 것이 아니라 도시 자체가 숨쉬기 힘들어하는 것처럼 떨립니다. 이곳은 지구상에서 가장 더운 거주지 중 하나이며 기온이 너무 높이 치솟아 과학자들은 인간 생명체가 생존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는 곳입니다. 그러나 매일 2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곳에서 잠에서 깨어나고 이 붉은 먼지 거리를 걷고 가족을 부양하며 마치 지구 위에 매달린 용광로 같은 태양 아래에서 삶을 꾸려나갑니다. 자코바바드에서 더위는 단순한 계절이 아닙니다. 그것은 존재입니다. 매 시간 모든 선택, 모든 심장 박동을 형성하는 타협 없는 힘입니다. 아스팔트는 녹고 금속은 만지면 뜨겁습니다. 심지어 그늘조차도 진정한 피난처를 제공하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왜 머무는 걸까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살 수 없다고 생각할 만한 것을 어떻게 견뎌낼까요? 오늘 우리는 파키스탄의 불타는 심장부 깊숙이 들어가 자코바바드 내부에 상상할 수 없는 삶의 현실을 밝혀낼 것입니다. 자연의 법칙을 깨는 기후. 자코바바드는 일기예보가 정보라기보다는 경고처럼 느껴지는 지구상의 몇 안 되는 장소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서 더위는 온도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생존의 한계로 측정됩니다. 여름 오후에는 기온이 일상적으로 화씨 120도를 넘어 인간의 몸이 견딜 수 있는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위험은 온도계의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습구 온도입니다. 열과 습도의 치명적인 조합으로 몸이 스스로를 식힐 수 있는지 여부를 결정합니다. 자코바바드는 이 선을 이전에 넘은 적이 있습니다. 몇 분만 밖에 나가도 자신의 생리기능과 도박을 하는 순간들이었습니다. 공기는 두껍고 움직이지 않으며 마치 대기 자체가 아래로 무너진 것 같습니다. 구호가 되어야 할 바람은 현지에서 루, 루 라고 알려진 타는 듯한 돌풍이 되어 열린 오븐에서 나오는 숨결처럼 평원을 가로질러 불어옵니다. 열기는 모든 것에 스며듭니다. 문, 벽, 금속 난간, 심지어 주머니 속 동전까지도요. 잘못된 표면을 만지면 피부에 불이 닿는 것 같습니다. 초저녁이 되면 도시는 비기 시작합니다. 시장 가판대는 문을 닫습니다. 오토바이는 도로에서 사라집니다. 심지어 동물들도 조용해지며 찾을 수 있는 모든 그늘로 물러납니다.
자코바바드의 소리 풍경은 낮고 빽빽한 윙윙거리는 소리 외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는 온도를 견디려고 애쓰는 도시의 소리입니다. 열을 가두는 지리. 자코바바드가 매 여름 용광로가 되는 이유를 이해하려면 땅 자체를 봐야 합니다. 이 도시는 남아시아에서 가장 가혹한 지리적 지형 중 하나에 건설되었기 때문입니다. 신드주 북쪽 가장자리에 위치한 자코바바드는 기후학자들이 파키스탄의 열대라고 부르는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뜨거운 바람, 평평한 지형, 끊임없는 햇빛이 결합하여 열을 가두는 완벽한 메커니즘을 형성하는 통로입니다. 이곳의 땅은 건조하고 창백하며 점토와 먼지가 섞여 아침 내내 햇빛을 흡수하고 해가 진 후에도 오랫동안 공기 중으로 다시 방출합니다. 열을 막을 높은 산도 없고 땅을 식힐 울창한 숲도 없으며 온도를 조절할 큰 수역도 없습니다. 대신 자코바바드는 개방된 평원에 노출되어 있으며 발루치스탄의 사막 바람과 아라비아해에서 불어오는 습한 기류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 두 기상 시스템은 도시 바로 위에서 충돌합니다. 뜨거운 대륙풍이 불어오면 아래로 눌러 지역 위에 뚜껑을 만듭니다. 이 보이지 않는 천장 아래에서 열은 빠져나가는 것보다 더 빨리 축적됩니다. 밤에는 거의 구호가 없습니다. 심지어 새벽 전에도 온도는 쾌적한 온도를 훨씬 웃돕니다. 이 끊임없는 대기압은 도시 전체를 자연적인 열분지로 만듭니다. 용광로 속의 하루, 극한의 더위 속 일상생활. 자코바바드에서 하루는 태양과의 신중하게 협상된 휴전처럼 펼쳐집니다. 삶은 해가 뜨기 훨씬 전에 시작됩니다. 이때 공기는 여전히 무겁지만 아직 적대적이지는 않습니다. 새벽 3시나 4시에 남자들은 희미하게 불이 켜진 작업장에 모이고 농부들은 운하를 따라 밭으로 향하며 상인들은 조용히 시장 가판대를 설치합니다. 이른 시간은 소중합니다. 사람들이 가슴에 열이 짓누르는 것을 느끼지 않고 움직이고 일하고 숨 쉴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그러나 해가 뜨면서 분위기는 놀라운 속도로 변합니다. 늦은 아침이 되면 거리는 비기 시작합니다.
새벽에는 활기 넘치던 시장 골목은 조용해집니다. 상점의 금속 셔터는 하루를 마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단순히 하루를 버티기 위해 내려집니다. 마치 누군가 일상생활을 일시 정지시킨 것처럼 도시 전체의 고요함이 퍼집니다. 정오가 되면 자코바바드는 변모합니다. 공기는 빽빽하고 거의 만질 수 있을 정도로 변하며 피부에 얹힌 무게처럼 느껴집니다. 사람들은 집 안으로 물러나 집의 가장 어두운 구석에 웅크립니다. 천장 선풍기는 게으르게 돌며 희망의 소리 외에는 거의 아무것도 제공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실내에 머물고 심지어 길 잃은 개들도 찾을 수 있는 모든 그늘을 찾아 거리에서 사라집니다. 사람들을 숨게 하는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효율성입니다. 자코바바드에서 정오는 살아있는 사람들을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태양에 항복하는 시간이며 인내와 필연성 사이의 협상입니다. 자코바바드의 사람들, 열기 속에서 단련된 정체성. 자코바바드를 이해하려면 그곳 사람들을 이해해야 합니다. 환경이 거의 살 수 없는 곳에서 생존을 정의하는 것은 인간의 특성이기 때문입니다. 이 도시는 신드족, 발루치족, 파슈툰족 공동체가 혼합되어 있으며 각자 고유한 전통을 가지고 있지만 모두 동일한 끊임없는 기후에 의해 형성되었습니다. 이러한 혼합은 회복력, 환대, 흔들리지 않는 소속감에 깊이 뿌리내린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이곳의 가족들은 여러 세대가 한 지붕 아래에서 사는 경우가 많으며 긴밀하게 뭉쳐 삽니다. 이른 아침에는 마당에 하루를 준비하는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가장 혹독한 폭염 속에서도 이웃들은 서로를 돌봅니다. 노인들을 확인하고 물을 나누고 너무 많은 열을 가두는 집의 사람들에게 문을 엽니다. 자코바바드에서 공동체는 단순한 문화적 선택이 아니라 생존 전략입니다. 도전적인 환경에도 불구하고 일상적인 상호작용은 따뜻함으로 가득합니다. 사람들은 공유된 현실에 의해 거의 증폭된 것처럼 느껴지는 진심으로 서로를 맞이합니다. 거리 대화는 짧지만 진실합니다. 아이들은 새벽과 황혼에 놀며 그들의 웃음소리는 조용하고 뜨거운 오후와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주민들 사이에는 조용한 자부심이 흐릅니다. 왜 머무는지 누구에게든 물어보면 같은 감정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은 우리의 땅입니다. 더위가 우리를 쫓아낼 수 없습니다. 그들에게 자코바바드를 떠나는 것은 탈출이 아니라 정체성의 상실입니다.
태양에 저항하도록 지어진 건축물. 자코바바드에서 건축은 단순한 피난처가 아니라 태양과의 끊임없는 협상입니다. 이곳의 집들은 가능한 한 오랫동안 열기를 차단하기 위한 한 가지 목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많은 도시의 현대 건축물들이 유리와 개방된 공간을 찬양하는 반면 자코바바드는 용서 없는 온도와 공존하는 법을 배운 세대들이 형성한 구조물, 즉 오래된 지혜로 돌아갑니다. 대부분의 집은 두꺼운 벽돌이나 흙으로 덮인 벽으로 만들어지는데 이 재료들은 열을 천천히 흡수하고 밤새도록 점진적으로 방출합니다. 지붕은 평평하며 종종 점토나 짚으로 된 단열 혼합물로 덮여 있어 가족들이 새벽 전 시원한 시간에 위에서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남아시아 디자인의 특징인 안뜰은 자연 환기 시스템 역할을 합니다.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시원한 공기는 아래로 내려앉으며 기계 없이 공기 순환이 이루어집니다. 내부는 작고 그늘지며 의도적으로 단순합니다. 가구는 최소한으로 배치되어 공기가 움직일 공간을 남깁니다. 창문은 좁고 직사광선을 피하도록 배치되어 있으며 나무 덧문은 가장 강한 햇빛을 차단하는 데 사용됩니다. 심지어 집들의 배열도 서로 밀집되어 있어 전체적으로 열을 덜 보존하는 공유벽을 만듭니다. 그러나 가장 독창적인 적응은 흙을 이용한 냉각 방법의 광범위한 사용입니다. 물로 채워진 점토 항아리는 천천히 수분을 방출하여 온도를 충분히 낮춰 가장 더운 시간을 견딜 수 있게 합니다. 일부 가정에서는 문간에 젖은 천을 걸어 건조한 바람을 시원한 바람으로 바꿉니다. 물과 음식, 생존을 위한 매일의 싸움. 자코바바드에서 생존은 물과 음식이라는 두 가지 단순한 필요에서 시작되지만 이를 충족시키는 것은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특히 물은 귀중한 통화입니다. 최고 기온의 달에는 수도꼭지가 마르는 경우가 많고 가족들은 깊은 우물, 옥상 탱크 또는 트럭으로 배달되는 물에 의존합니다. 공동 펌프 주변에 긴 줄이 형성되어 사람들이 태양 아래서 쨍그랑거리는 금속 용기를 들고 참을성 있게 기다리는 모습은 흔합니다. 열이 수분을 저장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빨리 증발시키기 때문에 주민들은 물을 시원하고 마실 수 있도록 전통적인 방법을 사용합니다. 마트카라고 불리는 점토 용기는 그늘진 구석에 놓여 다공성 표면이 수분을 방출하여 내부 온도를 낮춥니다. 병에 든 물조차 몇 분 안에 따뜻해질 수 있는 곳에서 잘 관리된 마트카는 기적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음식은 방종보다는 실용성에 의해 형성된 리듬을 따릅니다. 낮 동안에는 무거운 요리를 피하고 로티, 렌틸콩, 쌀, 소량의 고기나 달걀과 같은 간단한 주식으로 대체됩니다. 신선한 농산물은 더위에 빨리 시들기 때문에 가정에서는 이른 아침에 요리하여 조용하고 뜨거운 오후를 견딜 수 있는 식사를 준비합니다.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뜨거운 차를 마시는데 이는 이러한 기후에서는 모순적으로 보이지만 신체의 내부 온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습관입니다. 상인들은 해가 뜨고 질 때 도시가 잠시 다시 숨을 쉬는 순간에 계속해서 김이 나는 차를 제공합니다. 일과 경제, 열기에 의해 형성된 생계. 자코바바드에서 일은 시계를 따르지 않고 온도를 따릅니다. 도시의 경제는 태양의 지배력에 따라 구부러지고 늘어나고 재형성되어야 하는 노동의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농업은 특히 인더스강에서 공급되는 운하를 따라 밀, 쌀, 면화를 재배하는 농부들에게 생명줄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밭조차도 극심한 더위 아래서는 적대적으로 변합니다. 식물은 성숙하기 전에 시들고 관개 수로는 더 빨리 마르며 수확 일정은 가장 더운 기간을 피하기 위해 끊임없이 변경됩니다. 많은 주민들에게 시장은 또 다른 경제활동의 중심지입니다. 새벽에는 신선한 채소, 향신료, 빵을 파는 노점들이 문을 엽니다. 그러나 오전 중반이 되면 상인들은 치솟는 온도와 경쟁합니다. 직물은 덮이고 농산물은 젖은 천에 쌓이며 상인들은 오븐처럼 열을 가두는 낮은 금속 차양 아래로 물러납니다. 판매는 사업이라기보다는 인내력 테스트가 됩니다. 건설 노동자, 짐꾼, 정비공과 같은 노동자들은 가장 가혹한 조건에 직면합니다. 고급 도구나 보호 장비에 대한 접근성이 거의 없어 그들은 종종 맨발로 또는 최소한의 덮개만으로 일하며 하루를 버티기 위해 오로지 경험과 타이밍에 의존합니다. 임금은 적고 더위 때문에 일을 쉬는 것은 소수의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사치입니다. 여성들은 재봉, 자수, 수공예품, 판매용 식품 준비와 같은 가정 기반 산업을 통해 기여합니다. 이미 더위와 씨름하는 집안에서 수행되는 이러한 작업은 인내심과 효율성을 모두 요구합니다.
신앙과 의식, 불타는 도시의 영적 피난처. 자코바바드에서 신앙은 단순한 믿음 이상입니다. 그것은 끊임없는 더위로부터의 피난처이며 몸만으로는 견딜 수 없는 것을 사람들이 견디도록 돕는 힘의 한 형태입니다. 대다수의 주민들은 이슬람을 따르며 도시의 모스크는 기도뿐만 아니라 평화를 위한 성소가 됩니다. 길고 뜨거운 오후 동안 모스크의 조용한 내부는 희귀한 감정적 휴식의 순간을 제공하며 천장 선풍기의 윙윙거리는 소리와 나지막이 읊조리는 구절들이 외부의 혼돈의 영향을 받지 않는 공간을 만듭니다. 이곳의 종교적 관습은 기후에 의해 형성된 다른 리듬을 띠게 됩니다. 새벽 전 파즈르 기도는 특히 중요하며 더위가 맹위를 떨치기 전에 삶이 잠시 깨어나는 시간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가족들은 이른 아침 햇살 아래 모여 생존 자체가 축복처럼 느껴지는 곳에서 또 다른 하루에 대한 감사를 드립니다. 극심한 가뭄의 해에는 자코바바드도 오래된 의식으로 돌아갑니다. 공동체는 백열하는 하늘 아래 서서 집단적인 두와 비를 위한 기도를 수행하며 좀처럼 양보하지 않는 기후 속에서 자비를 구합니다. 노인들은 여전히 루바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며 마치 예측할 수 없고 강력한 살아있는 영혼처럼 이야기합니다. 많은 가정에서는 문에 작은 영적 상징물을 보관합니다. 천에 쓰인 코란 구절, 서예 명판 또는 불운을 막기 위한 부적 등입니다. 그것들은 이곳의 회복력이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깊이 영적인 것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존재해서는 안 될 도시의 역사. 자코바바드의 과거는 역설처럼 읽힙니다. 논리적으로는 도시가 건설되어서는 안 될 곳에 세워진 도시이기 때문입니다. 그 기원은 19세기 중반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당시 영국 식민지 장교 존 제이콥 장군이 신드 지방의 이 뜨거운 회랑에 군사 전초 기지를 세웠습니다. 이 정착지는 신드 평원과 발루치스탄의 험준한 언덕 사이에 전략적 검문소, 즉 무역로, 병력 이동, 그리고 그 너머의 취약한 국경을 통제하는 교차로 역할을 하도록 의도되었습니다. 제이콥 장군은 이 지역의 지리에 매료되어 황량한 풍경을 기능적인 허브로 바꾸는 것을 구상했습니다.
그는 운하, 관개 시스템, 군사 인프라를 도입하고 자신의 이름을 따서 정착지를 자코바바드라고 명명했습니다. 그러나 엄격한 규율과 인내심으로 유명했던 그조차도 개인 서신에서 삶을 거의 견딜 수 없게 만드는 용광로 같은 바람과 숨막히는 여름 더위에 대해 썼습니다. 그러나 정착지는 성장했습니다. 상인들이 도착하고 농부들이 뒤따랐으며 가족들은 결국 전초기지를 공동체로 만들었습니다. 19세기 후반의 철도 노선은 자코바바드의 지도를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도시는 파키스탄 내륙과 이란 및 아프가니스탄과 접한 서부 지역을 연결하는 중요한 연결고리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 역사를 주목할 만하게 만드는 것은 도시 건설 뒤에 숨겨진 식민지 야망이 아니라 그 주민들의 순전한 끈기입니다. 자코바바드는 비옥한 땅이나 유리한 기후에 세워진 것이 아니라 회복력 위에 세워졌습니다. 여러 세대에 걸친 그들의 생존은 그들을 환영할 의도가 없었던 풍경에 맞서 인간의 결단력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미래, 자코바바드는 더 뜨거운 세상을 살아남을 수 있을까? 자코바바드가 직면한 가장 큰 질문은 오늘날 어떻게 살아남느냐가 아니라 내일 살아남을 수 있느냐이다. 과학자들은 지구 온도가 지역사회가 적응할 수 있는 속도보다 더 빠르게 상승하고 있으며 자코바바드는 이 전 세계적 위기의 최전선에 있다고 경고한다. 이미 지구상에서 가장 더운 거주지 중 하나인 이곳은 더욱 더워질 것으로 예상되며 연중 대부분 야외 노동이 거의 불가능한 수준에 이를 수도 있다. 전력 부족은 또 다른 취약성을 더한다. 극심한 폭염 동안 도시의 노후화된 전력망은 기본적인 냉방 시스템조차 유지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가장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전체 이웃을 암흑 속으로 빠뜨린다. 선풍기가 멈추고 펌프가 작동을 멈추면 불편함과 위험 사이의 경계는 섬뜩할 정도로 얇아진다. 이에 대응하여 정부와 여러 국제기후단체들은 작지만 중요한 이니셔티브를 시작했다. 나무 심기 캠페인은 현재 그늘이 없는 지역에 그늘을 만들고자 한다. 연구원들은 실내 온도를 낮출 수 있는 반사성 지붕 재료를 시험하고 있다. 비영리 단체들은 주민들이 최고 기온 동안 안전하게 쉴 수 있는 냉방 쉼터를 설립하고 있다. 그러나 더 큰 질문은 해결되지 않은 채 남아있다.
지구상에서 가장 극심한 기후 중 하나에 건설된 도시가 가속화되는 지구온난화 속도에 충분히 빠르게 적응할 수 있을까? 일부 전문가들은 자코바바드가 통제되지 않은 기후변화가 어떤 모습인지 전 세계에 경고하는 시험 사례가 될 수 있다고 믿는다. 해가 평평한 지평선 뒤로 저물면서 자코바바드는 짧은 변모를 겪는다. 공기는 생명이 다시 움직일 만큼 충분히 식는다. 가족들은 밖으로 나오고 좁은 거리에는 대화가 오가며 아이들은 하루의 마지막 빛으로 따뜻해진 안뜰을 가로질러 서로를 쫓는다. 몇 시간 동안 침묵했던 도시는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한다. 하늘이 주황색으로 빛나고 공기 중의 먼지가 금빛으로 변하는 이 순간, 당신은 자코바바드의 진정한 정신을 볼 수 있다. 그 열기 속에서, 그 고난 속에서가 아니라 그곳의 사람들 속에서, 세상이 살 수 없다고 여기는 곳에 머물기로 선택하고 그곳에서 삶을 꾸려나가는 사람들 속에서 그들의 회복력은 시끄럽지 않다. 극적이지도 않다. 그것은 새벽과 황혼의 리듬에 짜여진 꾸준하고 일상적인 것이다. 이 도시를 목격하고 나면 당신은 심오한 무언가를 이해하게 된다. 자코바바드는 그것을 태우는 태양에 의해 정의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래에서 굴복하기를 거부하는 마음들에 의해 정의된다. 그것은 인간의 힘이 항상 포효하는 것은 아니며 때로는 그저 견뎌내는 것임을 상기시켜준다. 지구상에서 가장 더운 도시 중 한 곳에서의 삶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곳에서 단 하루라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 여정이 즐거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하고 알림벨을 누르고 이 영상을 세상에서 가장 극단적인 장소를 탐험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과 공유해 주세요.